안녕하십니까, KM오토 김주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베어카 이상진입니다.
저희가 급작스럽게 촬영을 하게 됐죠. 실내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그 이유가 아우디 때문이죠.
네, 맞습니다. 아우디 프로모션 현재 예전만큼 파격적이진 않지만 다 비슷비슷한 그런 수준이죠. 그 중에서도 저희가 가장 많이 주는 모터스, 가장 아낌없이 주는 딜러분을 찾아서 이제 전 차종별로 가장 많은 할인을 안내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할인은 뭐 리스, 렌트 혹은 할부, 그냥 일시불 또한 동일한 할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확인하면서 좋은 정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할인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세단 중에 엔트리급이죠. 에이 쓰리 자사와 타사 무관하게 십일 퍼센트 적용되었습니다.
에이 쓰리 같은 경우는 타사 제가 확인한 결과 한 육 퍼센트대 최대? 육 퍼센트대에서 팔 퍼센트대였는데 저희가 같이 하고 있는 딜러분 같은 경우는 십일 퍼센트까지 드릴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나쁜 할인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 음, 그쵸.
네, 에이 쓰리 중에서는 좀 높은 편이죠. 네.
이거 뭐 굉장히 평균적으로 봤을 때도 높은 상한급에 있는 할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이 포 말씀해 주시죠.
네, 에이 포 같은 경우 모든 트림 마찬가지로 자사와 타사 이용 시 똑같이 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하지만 자사 아우디 파이낸셜을 이용하시면 이자 지원금을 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자 지원금이 육 점 이 퍼센트 정도를 드리고 있는데 아우디 금융을 이용하게 되면 조금 더 높은 할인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타사, 그러니까 아우디 금융을 말고 다른 금융사를 택했을 때 월 납입료나 그 다음 이율 이런 걸 모든 걸 따져보고 진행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 파이브도 말씀해 주시죠.
네, 에이 파이브도 에이 포와 마찬가지로 자사 타사 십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자 지원금도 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맞습니다.
사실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 팔 퍼센트대 나오고 있는데 저희는 십 퍼센트대까지도 가능하다라는 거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이 식스, 어우, 유명하죠.
네, 에이 식스 제일 스테디셀러 세단인데 에이 식스 같은 경우 자사는 십 퍼센트, 타사는 구 퍼센트입니다.
다른 모터스도 동일해요.
네.
예, 거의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타사를 썼을 때 저희는 다른 데보다 일 퍼센트가 높은 구 퍼센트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제가 약속드린 데 아마 자사, 타사 동일하게 십 퍼센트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표를 보시면 구 퍼센트대, 십 퍼센트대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가격대가 예, 육천만 원 중후반, 칠천만 원 후반대까지도 나오는 부분이다 보니까 뭐 가장 인기 있는 차종이지만 오 시리즈랑 거의 비슷한 가격대라 뭐 고민들 많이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 세븐 말씀해 주시죠.
네, 에이 세븐 같은 경우 디젤 차량 티디아이죠. 그거는 십일 퍼센트, 그리고 가솔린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칠 퍼센트입니다.
사실 다른 데는 오 퍼센트, 이 퍼센트대 나오는데 뭐 나쁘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게 자사 이용 시 이자 지원금도 있다라는 거, 지금 현 시점에서 아우디는 자사를 이용하면 이자 지원금 혹은 선납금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어떻게 진행되는 부분인지 궁금하시다면 저희 K모토로 연락 주시고 월 납입료가 어떻게 나오는지 혹은 뭐 현금으로 구매 시 어떤 부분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A, 에잇, A, 에잇, 에잇 이놈아.
네, 에이 네, 플래그십, 플래그십 세단이죠. 에이 에잇. 가장 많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사 퍼센트입니다.
저희에게 말한 건 십삼 퍼센트였어요.
네.
십삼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를 뭐 가져가라 뭐 이런 말들이 많았죠. 이거 가져가라는 게 저희 이제 K모터스로 주겠다라는, 회사로 주겠다라는 내용이었는데, 이 회사를 주는 일 퍼센트도 동일하게 음, 저희 고객님들을, 어, 할인으로 고객님들에게 돌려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이런 일 퍼센트가 중요하지 않아요.
할인으로.
차가 나가고 촬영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 일 퍼센트 같은 경우는 현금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리스나 렌트 이용 시 저희가 십사 퍼센트까지 드리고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죠. 에스유브이의 큐 투, 큐 투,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큐 투. 큐 투, 네. 네. 큐 투는 십 퍼센트입니다. 뭐 현금이나 타사 그리고 자사도 똑같이 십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뭐 다른 데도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큐 쓰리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네. 큐 쓰리 같은 경우는 디젤이 조금 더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사 이용 시에 십이 퍼센트, 타사 이용 시에 십 퍼센트, 가솔린 같은 경우는 자사 칠 퍼센트, 타사 오 퍼센트입니다.
이 차량가도 보면 나쁜 가격대가 아니에요. 할인받고 뭐 하면 사천만 원 중후반, 그 다음에 오천만 원 초반까지 나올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많은 문의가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큐 포 말씀해 주시죠.
네. 큐 포 이트론 작년에 굉장히 귀했던 모델인데요. 현재는 프로모션 오 퍼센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 오 퍼센트에서 선납금 구 퍼센트, 이자 지원 이 점 오 퍼센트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자사 이용시죠.
네. 그렇죠.
네, 자사 이용시만 이렇게 지원이 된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재고도 지금 많이 있어요.
음. 네.
재고가 엄청 많이 있어서 뭐 말씀만 해주시면 다 찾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 파이브 말씀해 주시죠.
네, 큐 파이브 같은 경우 십일 퍼센트입니다.
이 부분에서 또 자사 이용 시 이자 지원금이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큐 세븐 말씀해 주시죠.
큐 세븐 같은 경우는 트림별로 조금 다른데요. 사오 티디아이는 자사 십이 퍼센트, 타사 구 퍼센트이고 나머지 트림들은 다 자사 타사 동일하게 구 퍼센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큐 에잇도 약간 트림별로 다른데 사오 티디아이는 십이 퍼센트, 자사 타사 동일하게 십이 퍼센트고 오공 티디아이와 나머지 가솔린 모델들은 다 구 퍼센트로 보시면 됩니다.
사실 여기서 티디아이 모델에서 자사 이용 시 할인하고 이자 지원금이 붙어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붙지 않는데 이 티디아이 이용 시만, 그러니까 디젤로 구매했을 때만 이자 지원금이 붙다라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케이모토에서는 매일 가장 높은 할인을 제공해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고요. 궁금하신 할인 있으시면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 국산 뭐 상관없이 다 물어봐 주십시오. 그러면 정확한 정보와 재고, 가장 높은 할인, 최고의 서비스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은 늦출 뿐.
만족을! 이상 케이모토 김주환이었습니다.
베어카 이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